인간의 노화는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세계 생명공학자들은 노화는 치료 가능한 질병이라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젊고 건강할 때부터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당신의 건강한 삶을 위해 유전적 원인과 현재 상태를 통합 분석하여 맞춤형 뷰티 헬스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첫째, 아무거나 먹지 않기. 긴 유통과정으로 인한 산패의 위험 없이 매월 생산되는 맞춤 식품을 안전하게 먹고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식단으로 몸에 필요한 영양 성분을 보충해줍니다. 둘째, 아무거나 바르지 않기. 더 이상 나를 화장품에 맞추지 말고 나의 증상을 정확하게 파악하여 원인을 해소하고 노화를 예방합니다. 셋째, 꾸준히 운동하기. 데이터 분석을 통한 맞춤형 운동 방법 및 상담을 제공하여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지금부터 로그싱크와 함께 아름답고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